일월야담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
옛날 옛적 영조 임금께서 다스리시던 초년, 경상도 깊은 산골 마을에는 끼니 걱정이 끊이지 않는 백성들이 모여 살았습니다. 해마다 흉년이 이어지고 관가의 환곡은 날로 무거워졌습니다. 가을이면 쌀 한 말을 빌려주고 이듬해 봄에는 두 말씩 받아가는 폐단이 심해져 백성들은 등이 휘어지도록 고통받았지요. 하지만 마을의 토호들은 쌀을 쌓아두고 땅을 독차지한 채 호의호식하였습니다. 가진 자와 없는 자의 간극은 날로 벌어지고 탐욕과 빈곤이 한데 뒤섞인 어지러운 세상이었지요. 그 마을 한쪽에 쇠락한 양반가가 있었습니다. 대문은 낡았고 담장은 허물어졌으되 선대의 과거 급제자를 배출한 체면만은 간신히 지키고 있었지요. 그 집 며느리 서가희는 몰락한 중인 가문의 딸로 시집왔습니다. 겉보기엔 수수하고 단정한 모습이었으나 맑은 눈빛 속에는 예사롭지 않은 총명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가희는 남 모르게 글을 읽고 문서를 해독할 줄 알았습니다. 친정 아버지께서 관아의 서리로 일하실 적에 몰래 익힌 재주였지요. 시댁에서는 아무도 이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가희의 시아버지는 병약한 몸으로 누워 계셨습니다. 젊은 시절 과거에 급제했으나 벼슬길이 순탄치 못해 낙향한 뒤로는 건강이 날로 악화되었지요. 시어머니는 가문의 체면만을 중시하는 완고한 분이셨습니다. 큰아씨, 즉 첫째 며느리는 재산에 대한 욕심이 많아 늘 가희를 무시하고 업신여겼습니다. 가희에게는 마을의 노승만이 유일한 조력자였습니다. 그 스님은 옛 문서와 글자에 밝아 가희에게 종종 지혜를 나누어 주었지요. 가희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시댁 살림을 도맡아 하였습니다. 병든 시아버지를 간호하고 시어머니의 눈치를 살피며 소박한 일상을 이어갔지요. 그러던 어느 날부터 시아버지께서 밤마다 악몽에 시달리기 시작하셨습니다. 묻어둔 죄가 나를 부른다. 시아버지의 방에서 들려오는 신음소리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무슨 죄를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더욱 이상한 일은 대문 앞에 검은 개가 나타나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그 개는 사람을 해치지는 않았으나 밤이면 으르렁거리며 대문 앞을 서성였지요.
마을 사람들은 불길한 징조라며 수군거렸으나 가희만이 그 개의 눈빛에서 묘한 슬픔을 읽어냈습니다. 어쩐지 그 개는 무언가를 호소하는 듯 보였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시아버지의 병세가 급격히 악화되었습니다. 죽음을 앞둔 시아버지는 온 식구를 불러 모았지요. 내가 이제 멀지 않았구나. 가문의 유산을 나누어 주마. 비단꾸러미, 전단문기, 그리고 눈부시게 빛나는 금 한 괴가 마루 위에 놓였습니다. 모두의 눈이 금덩이에 쏠렸지요. 그런데 마지막으로 시아버지는 낡아해진 노비 문서 한 장을 꺼내 놓으셨습니다. 각자 원하는 것을 택하거라. 큰아씨는 주저없이 금 한 괴를 집어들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전단 문기를, 다른 식구들은 비단을 나누어 가졌지요. 그런데 가희는 모두가 거들떠보지도 않는 낡은 노비 문서를 조용히 집어들었습니다. 저것 좀 보게. 쓸모없는 헌종이를 집어들다니. 큰아씨가 비웃듯 말했습니다. 시어머니도 고개를 가로저으며 한숨을 내쉬었지요. 저 며느리는 영 알아채는 것이 없구나. 하지만 가희는 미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조용히 노비 문서를 품 안에 넣었을 뿐이었지요. 큰아씨는 금 한 괴를 손에 들고 의기양양했습니다. 그 무게감이며 빛깔이 얼마나 대단한지 입가에 웃음이 떠나지 않았지요. 그날 밤 가희는 촛불을 켜고 노비 문서를 살펴보았습니다. 낡고 바랜 종이 위에 희미하게 적힌 글자들 사이로 이상한 표식이 눈에 띄었습니다. 그것은 친정 아버지께서 관아에서 쓰시던 암호 방식과 흡사했지요. 가희의 심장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 이경이 지날 무렵 가희는 마당에서 이상한 소리를 듣고 문을 열었습니다. 검은 개가 달빛 아래 서 있었습니다. 그 개는 가희를 똑바로 바라보더니 천천히 집 뒤편 산비탈 쪽으로 걸어가기 시작했지요. 가희는 본능적으로 그 뒤를 따랐습니다. 어둠 속에서 개의 검은 형체는 희미하게 빛나는 듯했고 마치 가희를 이끄는 듯 보였습니다. 한참을 오르자 개는 오래된 토굴 입구 앞에서 멈춰 섰습니다. 그리고는 가희를 한번 돌아보더니 어둠 속으로 사라져버렸지요. 가희는 숨을 고르며 토굴을 바라보았습니다. 입구에는 덩굴과 이끼가 뒤덮여 있었으나 안쪽에서는 묘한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이곳이 무엇과 관련이 있는 것일까? 가희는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문서와 이 토굴, 그리고 검은 개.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는 듯했지요. 다음 날 해가 뜰 무렵 가희는 토굴의 위치를 마음속에 새긴 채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문서를 해독해야 할 때였습니다. 가희는 며칠 밤을 새워가며 노비 문서를 들여다보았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평범한 노비 명부였으나 글자 사이사이에 숨겨진 표식들이 심상치 않았지요. 마을의 노승을 찾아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스님, 이 표식이 무엇을 뜻하는지 아시는지요? 노승은 문서를 한참 들여다보더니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이것은 속량문기 위에 덧씌운 암호문이오. 진실을 알면 돌이킬 수 없소이다. 가희는 망설였으나 결국 해독을 계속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밤마다 촛불을 켜고 한 글자 한 글자 풀어나갔지요. 사흘째 되는 밤, 가희는 마침내 암호문의 일부를 해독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에 온몸이 얼어붙었지요. 문서 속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영조 2년 봄, 관아의 군량미 300석이 사라지다. 그 대가로 받은 금 한 괴를 땅에 묻다. 가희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금 한 괴는 단순한 재산이 아니었습니다. 시아버지께서 관아의 군량미를 착복하고 받은 뇌물이었던 것이지요. 만약 이 사실이 드러나면 온 가문이 역적으로 몰려 멸문지화를 당할 수도 있었습니다. 더욱 끔찍한 것은 큰아씨가 바로 그 금 한 괴를 가져갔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가희는 급히 큰아씨의 방으로 달려갔지요. 형님, 그 금을 어디에 두셨습니까? 당장 깊이 숨기셔야 합니다. 하지만 큰아씨는 가희의 말을 귓등으로도 듣지 않았습니다. 내가 손에 넣은 것인데 왜 숨겨야 하는가? 내가 시기하는 것이로구나. 가희는 답답했으나 더 이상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시아버지께서 가희를 조용히 부르셨습니다. 병색이 짙은 얼굴로 가희의 손을 잡으시며 말씀하셨지요. 내가 그 문서를 택한 이유가 있느냐? 가희는 잠시 망설이다가 조심스럽게 대답했습니다. 문서 속에 뭔가 숨겨진 것이 있다고 느꼈습니다. 시아버지는 길게 한숨을 내쉬셨습니다. 역시 그러하냐. 너는 총명한 아이로구나. 내가 젊은 시절 저지른 죄가 있다. 그 문서에 모든 것이 담겨 있지. 가희는 시아버지의 손을 꽉 쥐었습니다. 늙고 병든 시아버지의 손은 차갑고 떨리고 있었지요.
아버님, 제가 이 일을 바로잡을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시아버지는 눈물을 글썽이시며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 순간 가희는 이 가문을 구해야 한다는 무거운 책임을 느꼈지요. 한편 시어머니는 가희가 시아버지와 은밀히 대화하는 것을 보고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가희가 무슨 꿍꿍이를 꾸미는 것은 아닐까 경계의 눈초리를 보냈지요. 큰아씨는 여전히 금 한 괴를 자랑하며 집안을 활보했습니다. 하지만 가희는 불길한 예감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보름이 지난 어느 날 아침 마을의 관군들이 몰려들었습니다. 말발굽 소리와 함께 갑옷 입은 군사들이 집집마다 문을 두드렸지요. 영조 2년에 사라진 군량미 사건을 조사하러 왔다. 수상한 물건이 있으면 모두 내놓아라. 온 마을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가희의 시댁도 예외가 아니었지요. 관군들이 대문을 박차고 들어와 집안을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큰아씨는 금 한 괴가 들어있는 궤짝을 필사적으로 숨기려 했으나 관군의 눈은 날카로웠습니다. 저 궤짝을 열어보아라. 만약 금 한 괴가 발견되면 온 집안이 멸문될 것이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두 손을 부들부들 떨었고 시아버지는 방에 누운 채 숨도 제대로 쉬지 못하셨지요. 바로 그때 가희가 나섰습니다. 품속에서 노비 문서를 꺼내 들며 관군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나리, 잠시만 말씀드릴 것이 있습니다. 이 문서를 보아주십시오. 관군의 대장이 가희를 째려보았습니다. 하지만 가희의 눈빛은 흔들림이 없었지요. 대장은 문서를 받아들고 펼쳐보기 시작했습니다. 관군 대장이 문서를 읽는 동안 가희는 조용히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문서는 단순한 노비 명부가 아닙니다. 선대 가주께서 억울하게 노비로 만든 사람들을 속량시키려 작성한 명부이옵니다. 관군 대장은 눈을 가늘게 뜨며 문서를 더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그 안에는 20명이 넘는 이름이 적혀 있었고 각자의 내력이 기록되어 있었지요. 그런데 이 암호 같은 표식은 무엇이냐? 가희는 깊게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이제 모든 것을 밝혀야 할 때였습니다. 그것은 시아버지께서 과거 군량미 도난 사건에 연루되셨던 기록입니다. 죄를 뉘우치시며 그 대가로 억울한 노비들을 해방시키려 하셨으나 병환으로 돌아가시기 전 끝내 이루지 못하셨습니다. 관군 대장의 표정이 조금 누그러졌습니다. 가희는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이 문서에 적힌 사람들을 모두 찾아 속량시켜 주신다면 이 가문은 과거의 죄를 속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관군 대장은 한참을 고민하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다. 이 문서를 관아에 제출하라. 그리고 금 한 괴도 함께 내놓아라. 그것이 증거물이 될 것이다. 가희는 큰아씨의 방으로 달려가 금 한 괴를 꺼내야 한다고 설득했습니다. 큰아씨는 격렬히 반항했지만 관군이 코앞에 와 있다는 말에 결국 굴복하고 말았지요. 금 한 괴가 관군의 손에 넘어갔습니다. 큰아씨는 통곡했고 시어머니는 기절하다시피 했습니다. 하지만 가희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시아버지께서 병상에서 가희를 불러 말씀하셨지요. 가희야, 네가 옳은 선택을 했다. 한 사람의 욕심보다 100명의 삶이 먼저다. 가희는 눈물을 흘리며 대답했습니다. 아버님, 속량문기 속 사람들을 모두 해방시키겠습니다. 그것이 이 가문이 살 길이옵니다. 그날 밤 가희는 홀로 마당에 서서 밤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별들이 총총히 빛나고 있었지요. 가희는 마음속 깊이 결의를 다졌습니다. 비록 이 몸이 고되더라도 옳은 일을 하리라. 다음 날 새벽 가희는 다시 토굴을 찾아갔습니다. 검은 개의 정체를 알아내야 했기 때문이지요. 토굴 안으로 들어가자 희미한 빛 사이로 무언가가 보였습니다. 오래된 해골과 낡은 옷가지, 그리고 작은 비녀 하나가 놓여 있었습니다. 가희는 떨리는 손으로 그 유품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옷에는 자수로 이름이 새겨져 있었지요. 춘매. 그 이름은 속량문기의 첫 번째 이름이었습니다. 춘매는 억울하게 노비로 팔려온 양가의 딸이었는데 끝내 한을 품고 죽었던 것이지요. 바로 그때 토굴 입구에서 검은 개가 나타났습니다. 아니, 이번에는 개가 아니었습니다. 흐릿한 여인의 형상이었지요. 고맙습니다. 마침내 누군가. 그 목소리는 바람에 실려 사라졌습니다. 가희는 눈물을 흘리며 땅에 엎드렸습니다. 춘매 낭자, 이제 편히 쉬소서. 제가 반드시 모든 이를 자유롭게 하겠나이다. 관아에서는 속량문기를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문서에 적힌 사람들을 찾는 것이 쉽지 않았지요. 수십 년이 흐른 뒤였고 어디로 흩어졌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관군 대장은 가희를 불러 엄하게 추궁했습니다. 문서 속 사람들을 열흘 안에 모두 찾아내지 못하면 이 집안은 죄를 숨긴 것으로 보고 멸문시킬 것이다. 가희는 벼락을 맞은 듯 했습니다.
열흘 안에 20명이 넘는 사람을 어떻게 찾는단 말입니까? 큰아씨는 가희를 원망했습니다. 내가 괜한 일을 벌여 이 집안을 망치는구나. 시어머니도 가희를 냉대했지요. 하지만 가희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마을을 돌아다니며 노비로 팔려간 사람들의 행방을 수소문했습니다. 노승이 다시 나타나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 근방 사찰에 기거하는 이들 중에 속량문기에 적힌 사람들이 있을 것이요. 내가 함께 찾아보리다. 가희는 노승과 함께 밤낮으로 사람들을 찾아 헤맸습니다. 닷새가 지나고 가희는 12명의 사람을 찾아냈습니다. 하지만 아직 8명이 남았지요. 관아에서는 다시 최후 통첩을 보냈습니다. 가희는 관군 앞에 다시 무릎을 꿇었습니다. 나리, 제발 며칠만 더 시간을 주십시오. 반드시 모든 일을 찾아내겠습니다. 관군 대장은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안 된다. 사흘 안에 모두 찾지 못하면 끝이다. 마지막 사흘이 시작되었습니다. 가희는 필사적으로 마을과 고을을 뒤졌습니다. 찾아낸 12명도 함께 나서서 옛 동료들의 행방을 수소문했지요. 이틀째 되는 날 5명을 더 찾았습니다. 이제 3명만 남았습니다. 마지막 날 아침 가희는 더 이상 찾을 수 없다는 절망에 빠졌습니다. 그때 토굴에서 다시 한번 검은 개의 형상이 나타났습니다. 개는 마을 서쪽 산골짜기를 향해 달려갔지요. 가희는 뒤를 쫓았습니다. 산골짜기 깊은 곳에 움막이 하나 있었고 그곳에서 3명의 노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당신들이 속량문기에 적힌 분들이십니까? 노인들은 놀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들은 수십 년 동안 노비 신분을 벗지 못한 채 숨어 살고 있었던 것이지요. 가희는 그들을 데리고 관아로 달려갔습니다. 해가 지기 직전 20명 모두가 관아 마당에 모였습니다. 관군 대장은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로 모든 사람을 찾아낸 것이지요. 이자들이 정말 문서에 적힌 사람들이냐? 한 노인이 앞으로 나섰습니다. 나리, 이 며느리가 아니었으면 저희는 평생 노비로 살다 죽을 뻔했습니다. 이 가문은 비록 과거에 죄를 지었으나 이제 속죄하려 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입을 모아 증언했습니다. 관군 대장은 문서를 다시 살펴보더니 마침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다. 이 문서를 증거로 너희 모두를 속량시키겠다. 그리고 이 가문은 금 한 괴를 관아에 몰수하는 것으로 처벌을 갈음한다. 그 순간 시댁 식구들은 땅에 엎드려 절을 올렸습니다. 가희는 눈물을 흘리며 하늘을 바라보았지요. 검은 개의 형상이 하늘 위로 천천히 사라져갔습니다. 관아에서는 조사를 마치고 최종 결정을 내렸습니다. 시아버지의 과거 죄는 인정되었으나 가희가 속량문기를 제출하고 모든 노비를 해방시킨 공로를 인정받았지요. 금 한 괴는 관아에 압수되었고 그 돈은 백성들을 위한 환곡 재원으로 쓰이게 되었습니다. 검은 개의 정체, 그것은 억울하게 노비로 죽은 춘매의 한이 맺힌 넋이었습니다. 토굴에서 발견된 유골은 정식으로 장례를 치러주었지요. 속량된 20명의 사람들은 각자 자유의 몸이 되었습니다. 어떤 이는 고향으로 돌아갔고 어떤 이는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모두 가희에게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마님, 은혜를 갚고 싶습니다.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으면 무엇이든 하겠습니다. 가희는 고개를 가로저었습니다. 아니옵니다. 여러분은 이제 자유롭게 살아가십시오. 그것이 제가 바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자발적으로 가희의 시댁을 도와주기로 했습니다. 전답을 경작하고 집을 수리하고 살림을 도왔지요. 큰아씨는 자신의 탐욕이 빚어낸 결과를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금 한 괴를 욕심내다가 오히려 집안을 위기로 몰아넣은 것이지요. 관아에서는 큰아씨를 따로 불러 훈계했고 큰아씨는 한동안 칩거하며 반성의 시간을 가져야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가희에게 처음으로 깊이 머리를 숙였습니다. 가희야, 내가 너를 몰라보았구나. 내가 이 집안을 구했다. 가희는 시어머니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어머님, 이제는 모두가 마음을 합쳐 새로 시작하면 되옵니다. 시아버지는 병상에서 평온하게 눈을 감으셨습니다. 죄를 속죄하고 떠나신 것이지요. 가희는 시아버지의 장례를 정성껏 치렀습니다. 속량된 사람들이 도와주면서 시댁의 살림은 조금씩 나아지기 시작했습니다. 황폐했던 전답에 다시 곡식이 자라났고 허물어진 담장도 새로 쌓았지요.
마을 사람들은 가희의 이야기를 듣고 감탄했습니다. 저 며느리가 참으로 현명하구나. 금 한 괴 대신 낡은 문서를 택했는데 그것이 집안을 살린 것이로다. 세월이 흐르고 봄이 왔습니다. 가희는 토굴을 다시 찾아갔습니다. 이제 그곳에는 아무것도 없었지요. 춘매의 넋은 이미 편히 떠났습니다. 가희는 토굴 앞에 작은 비석을 세웠습니다. 춘매와 억울하게 노비로 살았던 모든 이들을 기리기 위함이었지요. 여러분, 이제 편히 쉬소서. 가희가 절을 올리는 순간 따뜻한 봄바람이 불어왔습니다. 마치 춘매가 마지막 인사를 건네는 듯했습니다. 그날 저녁 가희는 마루에 앉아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별들이 총총히 빛나고 있었지요. 욕심은 집안을 망치고 의로운 선택은 백명을 구합니다. 가희는 그 교훈을 가슴 깊이 새겼습니다. 비록 낡고 하찮아 보이는 것일지라도 그 안에 진정한 가치가 담겨 있을 수 있습니다. 속량된 백성들은 저마다 새로운 삶을 살아가며 가희의 은혜를 평생 잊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자손들은 대대로 가희의 이야기를 전했지요. 한 사람의 용기 있는 선택이 얼마나 많은 이의 삶을 바꿀 수 있는지 가희는 몸소 보여주었습니다. 옛말에 백절불굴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떠한 난관에도 굽히지 않고 이겨나간다는 뜻이지요. 가희야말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